볼륨 좀 낮춰주시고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지금
내 거.
뭐야, 이렇게 어두워.
아, 아.
거기서 지금 사람이 안 들어올 동안 멍하게 있지 마시고.
아, 예.
차 한 잔씩 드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저, 저, 저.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사람 들어와서 방송 나중에.
자, 지금 기- 영주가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주 소백산 옥녀봉 밑에서 농사 짓고 있는 문채원입니다. 김호성님 반갑습니다. 안승유천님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사하시고.
네.
예.
네, 저는 오늘 저기 수업 중에 방송으로 풋호두 줄을 담그는 저걸로 해서 나왔거든요. 풋호두는
풋호두를 보여주시라고.
예, 풋호두는 예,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럽니다.
하나, 하나, 두 개만, 아, 그 정도만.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손님도 많으니까 한 두세 개만 해도 되겠죠?
예, 예,
잘 보여야 돼, 이렇게. 얼굴은 더블 안 되게.
예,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예, 예.
그죠? 조용히 해주세요, 거기. 저기, 잠깐만요. 풋호두로, 예, 설명하세요.
진영주님 반갑습니다.
예, 인사하시고.
김봉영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시고. 자, 이게 풋호두, 이게 풋호두라고.
저는 이게, 이게 포토도입니다.
풋호두 사람이 본 적이 없잖아요.
사람들은 대부분 호두 하면은 노랗고 익은 호두만 생각하는데요. 저는 이제 농사 지으면서 이런 풋호두가 이렇게 생긴 것도 처음 알았거든요. 이제 농사 짓는 거는 칠 년 차고요. 이제
잠깐만, 풋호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갖고 계세요.
네.
<coughs> 이렇게 해서 호두가 나무에서 열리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예.
땅콩처럼 땅에서 파는 줄 알아.
예.
근데 이게 호두입니다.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예.
이거 호두를 담금주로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호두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강현희님, 강병현님 반갑습니다. 예.
이게 까, 이런 거 가져오셨잖아, 지금.
예.
이거 깐 걸 같이 이렇게, 이걸 까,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시라고.
음.
나중에 다 익으면 이, 이게 떨어져서 그 뇌처럼 생긴 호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해 주시고, 이걸로 술을 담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 보여주세요. 해보세요. 인사하시고.
안녕하세요. 소백산 옥녀봉 밑에서 호두 농사를 짓고 있는 문채원입니다. 호두는요, 풋호두를 갖고 났고요. 풋호두는 나무에 달릴 때는 노란 호두만 봤는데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 다음에 자르면 속이 익기 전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술은 왜 담는가 하면은요, 이제 노란 호두만 먹고 익은 것만 먹는데요. 이렇게 풋호두 껍질에 영양분이 더 많답니다. 이렇게 좋은 성분이
많다고 어디 어디에 나와 있습니다.
예, 많다고 예, 그건 이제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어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술을 담는 겁니다.
여기서 나를 이렇게 막으면 안 되잖아요.
안 되고 이렇게 예.
눈은 보여야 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아, 이렇게 야, 좌우로.
이거 자체가 그림이 독특해요.
아,
풋호두가 저렇게 생겼는지도 모르는 데다가
예.
이 자름은 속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아, 저런.
이동국님, 강영미님, 안녕하세요.
어, 이걸로 술을 담급니다.
이걸로 술을 담급니다. 술을 담으면은요, 이제
술을 담으면 뭘, 자,
술을 담으면은 이렇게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저도 이제
그 뭘 외우셨구나, 지금.
예, <laughs> 저도 열심히 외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외우면 이렇게 된다니까, 외우면.
<laughs> 숙제한다고 한다고 열심히 외웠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예, 이렇게 생긴 건데요.
예, 외우지 마시라고. 편안하게 대화를 하시라고.
이제 예, 허진성님, 이동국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말을 틀 수 있게 질문을 해주세요. 댓글에 대-, 대답해 주시고.
네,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교육도 있지만 풋호두입니다 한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네, 네.
나하고 이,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풋호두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걸로 술을 담급니다.
네, 이런 걸로 술을 담습니다.
예.
네, 그리고 술을 담으면은 어떻게 이거는 무거워도 아, 예,
그리고 술 담근 거를 이건 봐 무거워서 못 보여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이런 경우에 보세요. 이런 경우에 이게 무겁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를 들어서 어떻게 보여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로 잠깐만요.
네, 예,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요.
음,
어머, 보이지도 않네.
네, 캄캄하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음, 음, 음.
이렇게 이걸 이렇게 보여주시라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술을 담궈가지고 숟가락 같은 거 없나?
술을 담으면은 예,
여기서 이렇게 이게 보여야 되는데,
네, 어떻게 밑에가 안 보이겠네요.
그죠? 어, 그게 안 보이잖아 지금.
예, 그래서 뜨면은요,
그렇죠? 그 호두 아니
예, 후를 알을 뜨면은 술을 담으면 일 년 되면은 이런 색깔이 나와요.
어, 호두알 하나 떴네.
예, 예, 이런 색깔이 나오는데요.
어, 좋아요. 어.
이게 건강에 좋다 하고 하니까, 예, 이렇게, 예, 음, 이쪽 하는 쪽으로.
이거를 보여주셔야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음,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이거를 어쩔 수 없어요. 살짝 맛을 보시고 알려주셔야 돼.
강현희님, 최승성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술은, 술은요, 이 맛이, 예, 음.
이렇게 할 때 이거 움직이셔야지. 들어서. 예, 오케이. 천천히. 뭐든지 하실 때 천천히 하세요. 빨리빨리 하면 안 돼요. 많이 드시지 마시고.
예, 맛을 보면요, 어떤 쪽인가 하면은 독한 술로 담기 때문에 위스키 쪽보다는 브랜디 쪽으로 좀 많이 부드럽다고 얘기하고, 저도 마시면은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인사하시고. 아니 고개 숙이지 말라니까요.
아, 아, <laughs> 아, 서순애님, 아, 한창명님, 서순애님, 반갑습니다.
그냥 여기 이분. 여기 인사할 때 렌즈 보고 하시고.
네,
예. 자, 계속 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 뚜껑 닫어. 아니 아니요. 그걸 왜 내리죠?
이거는
뚜껑 닫으라고. 빠지면 또 안 되니까.
들고 있어야 돼요.
어, 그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약에 하잖아요. 그러면 호두가 이렇게 살짝 보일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이렇게.
음, 이렇게, 아,
이렇게 하기도 되고, 위를 보여주려면, 그래서 요걸 숙여가지고, 이렇게도 보여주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이제 구전된다고 하고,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이런 분이 하시고, 뭐 그래요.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술, 이제 호두 농사 짓기 전에는 이런 풋호두 술을 담는가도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구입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아시고 전화를 주셔서 이제 삼 년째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음.
술은 이제 담아보니까 저 술 맛은 잘 모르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렌즈고.
부드럽고 맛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음.
지금 이거는 이제 담은 지 일 년 된 술이고요.
담은 지 일 년 된 거 아까 드셔보시고 맛을 조금, 맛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맛으로 표현해 주세요.
일 년 된 술이고 예스 이해할 수 있는 맛.
예. 술 맛이 어떻다.
술 맛은 하면 제가 골골에 올라오는데, 예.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담궈서 먹어보게 하려면 이게 뭐 했는데 막 술 맛이 비, 이상하면 안 되잖아.
예. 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이걸 처음 봐요. 그래서 맛을 이 사람 말을 통해서라도 알아야지 뭘 마음이 동할 거 아닙니까? 보이기만 하지 맛은 전혀 모른다고. 이해되셨어요?
네, 이해는 됐어요.
사람들이 술을 먹는 사람이 저거 몸도 좋은데
몸에도 좋은데 맛도 좋아요.
맛은 어떨까? 그러니까 좋다고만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어떤 맛?
예, 맛도 좋은데 어떤 맛인가 하면은 부드러운 맛이고 술 맛이에요.
아, 장사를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진짜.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아,
술,
그래서 아, 자, 이분 보세요.
아, 술 맛은 모르니까, 예.
지금 어, 지금 제가 중간중간에 코치 아니라고 정신도 없지만, 그래서 지금 이걸 얼마에 파는지 아직 말을 안 했잖아, 그죠?
음. 예. 예, 정신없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시고, 그래서 담그는 거를 얼마에 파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담그는 거는 포토를들을요.
풋호두를 얼마에 팔아? 이거 내려놓으셔야지, 이제.
예, 이제. 포토들을 이제 팔, 파는 거는 시중가요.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들이 사, 이렇게 키로에 팔천 원씩 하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시라니까.
예, 예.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술을 담을 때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보여주시라고.
담아서 이렇게 썰어갖고 한 통을 넣고요.
썰어서. 술을 담그는 방법도 모르잖아, 지금.
썰어서, 예, 썰어서,
이렇게. 나도 보이면서.
예, 예.
예. 반으로 썰어서.
반으로 잘라서요. 이제 술을 이제 가득 채웠죠. 가득 채우고 나서 여기다가 술을 같이 이제 술을 채워갖고 끝까지 술을 한 통 담습니다.
오케이. 그 방법은 알겠는데, 그러니까 호, 풋호두를 얼마에 팔 거냐고.
담아갖고 뚜껑 덮어놓고, 예, 예. 그러면은
음.
보여, 풋호두.
주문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팔고 있는 거는 사 킬로에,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을 팔고 있습니다.
이거는 잡으시고 이렇게 보여주시라고.
근데 예,
이렇게 생기고 오 킬로그램에. 어.
이렇게 생긴 풋호두를 잘생겼죠?
어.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 팔고 있는데 제가 오늘 교육 중에서 처음 방송합니다.
양손으로 같이, 아니, 아니, 같이 면.
처음 방송 기념으로 사만 원 하는 걸 택비 포함해서 이만 원씩 다섯 분 선착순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치요? <laughs>
자, 그리고요. 방송 끝날 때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예. 예.
이분들한테 늘 방송 마무리할 때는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한테 인사를 하시고 마무리하십시오.
음. 아. 이제까지 저, 저 방송, 예.
아니, 누구는 무슨 님, 무슨 님, 무슨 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송언니, 김재영님, 서순애님, 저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세요. 오케이, 잘하셨는데 보세요.
고맙습니다.
어? 아, 지금 거기까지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이게 보세요. 화면이 여러분 그 폰으로 보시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하고 이거 내려놓고 그냥 이렇게 있을 때 하고 지나가다가 어 이게 뭐지 하고 하려면 이렇게 있어야 볼 거라고.
음, 음, 예,
그렇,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뭐지?
네.
이상하게 생겼는데 그래야지 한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만 있으면 송혜교가 아닌 바예야.
아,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늘 지나가는 사람이 볼 수 있는 어떤 뭐 새로운 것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박수 쳐주세요.
네.
종료 누르세요. 종료. 여기 있잖아요.